민주당 도당위원장 선거가 현역과 원외 맞대결 구도로 치러집니다. 지방선거 이후 도내 정치지형 변화와 향후 총선 관련 정치 구도를 가늠할 쟁점으로 관심입니다. 김한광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다음 달 4일 전북도당 개편대회를 개최합니다. 민주평화당 전당대회 하루 전후로 지방선거 이후 도내에서 열리는 사실상 첫 정치 일정입니다. 민주당 전북도당 위원장 선거에는 2명의 후보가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출마에 즈음해서 출마의 말씀을
먼저 현역의 안호영 의원은 지방선거 민심 받들기를 이번 선거의 의미로 강조하며 차별화에 나섰습니다.
제가 있는 정부에서 전라북도 도민들의 민심을 우리 도당이 얼마큼 잘 받아안을 수 있고 부응할 수 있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현역 의원은 훨씬 유리한 게 현실이죠. 네.
김윤덕 현 전북도당 위원장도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원외로 지방선거를 성공적으로 치러냈다는 성과를 내세우며 경쟁력을 자신합니다.
겸손하게 오만하지 않고 도민과 이번 지방선거에서 제가 보고 느끼고 혁신해야 되겠다고 느꼈던 많은 그런 점들을 개선하는 데 역점을 둘 생각이고요. 적임자가 저다.
현역 의원과 원외 위원장의 맞대결인데 두 후보는 일단 향후 총선 관련성에는 민감한 듯 선을 긋습니다.
청장님은 2011년 4월 27일 삼성 총선에서의 공천권 문제는 도당위원장과는 이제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 총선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도당위원장을 출마했다라고 하는 건 전혀 아니다고 봐요.
하지만 각 당이 2년 뒤 총선을 겨냥해 지도부 개편 등을 서두르고 있다는 점에서 결코 무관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지방선거 이후 도내 정치지형 변화를 가늠할 일정으로도 민주당 도당 위원장 선출에 관심이 적지 않을 전망입니다.
의원 말씀하신 바는 있습니다만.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